딱 남자가 이 자세가 좋아져요 벌써. 예, 저는 먹고 있거든요. 쓸 데는 없지만. 그래서 이런 것들 다 위험 요소가 살찌면 나오는 거, 호르몬 불균형 때문에 나오는 겁니다. 이거는 조금 제가 불편한 이야기이긴 한데 이런 얘기 한번 드려볼게요. 이렇게 그래프를 쓸 수 있는 회사는 저희밖에 없어요. 뭐 장어 먹으면 좋아진다, 아니면 소팔메토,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오미자 이런 거 먹으면 좋아진다. 그래프 쓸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런 제품으로 만들면 그래프 쓰는 순간 과대 광고 된다니까요. 저희는 어디까지 쓰냐면 먹었을 때 20년 동안 20% 떨어진다 그랬죠? 1%씩. 저희는 한 달 드시면 24% 성장해요. 이거 드시면 부작용이 일어나. 갑자기 막, 아 진짜로 그런 분들 되게 많이 봤어요. 근데 이렇게까지 얘기해도 되나? 섹스를 할 때 <laughs> 만족도, 흥분도, 강직도 이런 것들까지 좋아진다라는 그래프를 쓴다란 말이에요. 저희는 유일하게. 그러니까 꼭 섹스만 얘기할 게 아니고요. 되게 좋습니다. 아, 이런 얘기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오늘 하고 아니면 하지 말라고 하세요. 다음부터. 부산이니까. 제가 아는 분이 세븐데이즈 할 때 남자들 꼭 MR텐 같이 드셔야 돼요. 효과 좋습니다. 세븐데이즈를 하는데 일주일 동안 해야 되는데 이거를 사회생활 너무 많이 하니까 할 수가 없잖아요. 기도원 들어가요. 일주일 동안. 거기서 하겠다고. 근데 이걸 같이 드시라 그랬거든요. 아침에 새벽에 기도를 하는데 저한테 전화 왔어요. 아, 발기가 안 되셨대. 십몇 년을. 근데 그날따라 저한테 전화 와서 여과 없이 얘기하면 지읒 들어가는 걸 잡고 기도했대요. 아침에. 하도 발기가 되니까. 아, 진짜 깜짝 놀래요. 저는 술, 담배 안 하니까 취미가 뭐 양복 좋아하고 뭐 시계 같은 거 아니면 오토바이 타거든요. 바이크. 그리고 골프 치고 이러는데 바이크 저랑 같이 타는 그 우리 회사 대표님이 2시간을 타고 못 타요. 이 전립선 쪽이 안 좋으니까. 이거 드시고 부산을 갔다 와요. 안 쉬고. 아, 진짜로. 그러니까 이런 얘기하면 거짓말 같잖아요. 보여줄 수도 없고 그냥 막 그냥. 말로 표현할 방법이 없네. <laughs> 아, 진짜 좋습니다. 남자분들. 실제로 이런 것도 있어요. 남성분들 왜 남자분들 막 화내고 짜증내고 맨날 집안 식구들한테 밖에선 천사인데 집에 들어오면 막 그렇게 지랄을 해. 남자들이. 근데 이걸 드시라고 하니까 자존심이 있으니까 또 안 드신데 그분이 빻았나 봐 이거를. 이렇게 빻아가지고 음식에다 타서 먹인 거예요. 아, 그렇게 하셔도 되거든요. 자존심 안 상하게 하려고 그랬더니 한 달 드시게 했더니 갑자기 성격이 되게 온화해지시고, 그러니까 이걸 잡아, 너무 과도한 사람들은 정상으로 잡아주는 거지. 그러니까 제가 이거 잘난 척인데 아무튼 전 되게 그 성적으로 이렇게 제 나름대로는 괜찮다고 본 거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걸 한 달 먹었는데 부작용이 반대가 생겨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새벽에 뭐가 되게 일어났던 현상들이 안 일어나거나 너무 온순해지고 그래갖고 이거 부작용 아니냐 그랬더니 너무 높은 사람들은 정상으로 잡아준대.
얘기하지 말까? 너무 잘난 척하는 건가? 아무튼 전 술 담배 안 하고 운동만 하니까 뭐가 나쁘진 않겠죠. 몸에 나쁜 거 안, 저는 뭐 군것질 이런 거 전혀 안 하니까요. 아이스크림, 뭐 과자, 햄버거 이런 거 먹어본 적이 되게 몇 수십만 전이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겠죠. 쓸데도 없고 그러니까. 누가 그러더라고. 노년을 위해서 섹스를 아끼냐고. 그거 아닌데. <laughs> 내가 그렇게 살았으니까 못한 거지. 근데 진짜 좋습니다. 이거는요, 굉장해요. 근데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몸에 좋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남자분들한테. 근데 이런 것들을 먹었을 때 다 부작용이 생긴다라는 거죠. 과다 복용했을 때. 아까 말했잖아. 저는 장어 좋다고 하지만 저한테 부작용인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런 거 MR10이라는 걸 만들어서 안정성을 통과해서 그래프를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런 것들 야간문? 뭐 야간문 좋다고 뭐 술도 담그죠. 근데 그거 누군가한테 안 좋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부작용이라는 겁니다. 근데 모든 사람들이 먹었을 때 부작용과 효과가 있다. 이렇게 하는 건 저희 제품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이렇게 표현해요. 비아그라와 어떻게 다른가요? 비아그라는 그냥 물 얼마 없는 걸 다 빡빡 바켓으로 긁어갖고 짜내는 거고, 저희는 마중물이라 그러죠. 마중물. 이거 물이 없었는데 한 바가지 부으면 계속 나오는 거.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박사님들이 표현한 거 제가 흉내 한번 내보는 거예요. 남성분들 꼭 경험하세요. 확 그냥 막 그냥 아주 그냥 그냥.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빨간 양말이 집에 100컬레 있거든요. 그렇게 빨간 양말이 좋아요. 그리고 넥타이도 빨갛고 노랗고 이런 것만 찼었는데 그런 게 싫어요, 요즘에. 아, 진짜로요. 그냥 약간 그러니까 약간 제가 어디 가면은 결혼도 46살인데 안 했죠. 그러니까 약간 게이라는 소리 듣거든요. 근데 약간 그런 게, 그러니까 전혀 그렇지 않은데 말투도 그렇고 행동도 약간 그랬나. 근데 이제 어느 순간 이건 먹고 나서는 되게 그렇지 않더라고요. 게이는 아닙니다, 참고로. 예. 여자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렇다라고 보면 되고, <clears throat> 저희가 어디까지 제품이 만들어져 있는지 지금 만들어져 있는 제품 말씀드리면, 그 S사에서 오신 분들이 그 body scrub 좀 만들어 달라 그래서 저희가 그거 충전해서 만들어 놨어요. 사해소금 중에 제일 좋은 소금으로. 예, 그거는 만드는 게 아니라 충전하면 돼요. 제일 좋은 소금 갖고 와서, 제가 화장품 회사에 있으니까 충전이라는 표현하지 제조라는 표현 안 해요. 오일, 그 다음에 body butter 제일 좋은 거 있으니까 충전해갖고 쓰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 지금 몇 분은 아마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필요하시면은 견본 필요한 여러분들 써보고 좋아, 사장님 써보고 좋아야지 저희가 제안해 드릴 거 아니에요. 그것보다 좋아야 되죠. 두 번째는 가슴에 바르면 여성분들 가슴 사이즈가 24% 성장하는 크림이 있어요, 저희가. 근데 이거는 메이스 그리난이라고 하는 원료인데 스페인에 저희가 10년 동안 납품했는데 가서 뭐 만드나 봤더니 걔네들이 가슴 크림을 만들고 있었던 거예요. 자, 갤럽에서 조사한 건데요. 지금 10년 동안 변하지 않습니다. 남자분들 20, 30, 40대 제일 고민 탈모예요.
탈모.
이거 정력 아닙니다. 여성분들 20, 30, 40대 제일 고민 가슴 사이즈입니다.
음,
그래서 그거를 만들어 놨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가슴이 크고 작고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지방.
세포 크기.
네?
세포 크기.
세포 크기. 세포의 크기가, 그럼 세포가 어떻게 크기가 달라요?
작고 크고.
<laughs> 자, 여러분 여성분들 가슴은요, 다 가슴 지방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지방의 개수는 다 똑같습니다. 큰 사람이 100개 있는데 작은 사람이 20개 있는 거 아니에요. 똑같이 100개 있어요. 근데 그 지방 크기가 하나하나가 큰 사람이 큰 거고 작은 사람은 작은 거예요. 근데 바르면 그 지방을 성장을 시켜주는 거죠. 사이즈를. 근데 사이즈만 성장시키면 안 되죠. 포지션이 엉뚱한 데 가서 있는 분들 있잖아요. 크긴 큰데 엉뚱한 데 가서 큰 사람들 있잖아요. 그 포지션까지 잡아주는 거죠. 여러분 가슴 수술 요즘에 완전히 진짜 디테일하게 해서 티 안 난다 그러죠? 딱 누우면은 딱 알아요. 가슴 수술했나 안 했나. 누우라 그러면 압니다. 누웠을 때 수술한 가슴은요, 처지질 않아요. 그거 아시죠?
네.
그 수술한 거는. 그런데 이 지방의 크기를 24% 성장시켜준다는 거고, 지금 저희 회사에서 바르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clears throat> 그랬더니 엉덩이에는요, 엉덩이 뭘로 돼 있어요? 지방 엉덩이 포지션 올라가죠? 커지겠죠? 남자분들이 그래요. 남자도 좋냐고. 근육입니다. 그 지방 아니에요. 남자분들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 근육으로 돼 있는 거지 지방 아닙니다. 그렇죠? 예. 이런 경우는 있죠. 남자들이 발라서 커질 수는 있죠. 어디가? 손바닥이. 이걸로 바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커지는 거는 아닙니다. 그거 만들어져 있고요. 근데 아이들, 성장판이 다치지 않은 아이들, 성장판 다치지 않은 아이들 먹으면 키가 17% 성장하는 제품도 다 만들어져 있어요. 식약처 허가 다 받아놨습니다. 150이 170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들한테 죽염 많이 먹이잖아요. 성장판 다치는 시기가 늦어져요. 예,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죽염 많이 드시게끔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 같은 경우 성장판 다쳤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키가 더 클까요? 그렇진 않겠죠. 근데 자세가 교정이 되면 조금 커 보이는 효과는 있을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런 것까지 만들어져 있고요. 애완견 키우시나요? 아니, 고양이, 반려, 동물. 저 강아지 17마리 키워요. 예. 그래서 장가 못 간 거예요. 근데 저는 강아지들에게, 지금은 17마리는 아니에요. 이것도 거짓말한다 그럴라. 17마리가 다 비 오는 날 나가서 데리고 온 애들이야.